여러분, H모빌입니다. 지금 그 SM5 브레이크 파이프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이 어떻게 왔나, 견인차에 실려 가지고 우리 동네 아니고 외지에서 왔어요. 이 차량을 이제 작업할 때 브레이크 파이프를 삭은 부분을 어떻게 하는가 이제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동네 차가 여러분들 동네에서 정비를 받거나 아니면 또 삼성에서 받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다 돼야 되는데, 안 되거나 못 한다고 하거나 아니면 바빠서 안 해주거나, 또 삼성에서는 너무 비싼 단가를 얘기해서 고객이 부담돼서 안 오거나 뭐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들은 이 영상을 왜 보여주냐면, 여러분들이 보고 이렇게 작업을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된다 하는 걸 보여서 다음에는 여러분들 동네 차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게 이렇게 영상을 보여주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 보도록 하죠. 자, 지금 브레이크 파이프가 파열돼 가지고 다 뜯었잖아요. 여기서부터 분해를 해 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파이프 자체가 삭아버리니까 이렇게 부러져 버려요. 건드리는 즉시 그냥 나가버려요. 염화칼슘에 하도 많이 삭아가지고 이렇게 약간 움직이면 그냥 툭 부러져 버려요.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제 교환을 할 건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긴 거 보이죠? 하나, 이거 두 개, 이 두 가닥을 하니까 너무 너무 이게 엄두가 안 나는 거죠. 연료 탱크서부터 다 내려 가지고 싹 다 정비를 해야 되니까 이건 뭐 도저히 뭐 너무 그 광범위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 작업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가격만 비싸게 말하면 고객님은 그냥 스스럼없이 돌아가니까 그냥 알겠습니다 하고 와버리니까, 정비를 해주기 전에 가격부터 잔뜩 비싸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님은 도저히 이렇게 많은 비용을 들여서 이걸 할 수 없다, 이거 폐차시켜야 되는 차인데 조금만 타고 다녀야지, 어머님 차인데 조금만 타고 다녀야지 하고 자식들이 이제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부러진 부분을, 터진 부분을 절개를 해서 멀쩡한 부분까지 다 갈지 말고 절개를 해서 이으는 거예요. 이어 가지고 수선을 해서 저기 탈 수 있게 해준다, 이런 개념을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부러진 부분을 잘라내야 되겠죠. 지금 영상으로 한 손으로 지금 하기 때문에 요걸 이렇게 돌려서 잘라내고 있는 거예요. 늘 얘기했어요. 이렇게 조여가지고 돌리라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라고 했지 이빠이 조여서 뚝 끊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가위가 아니에요 이거. 이걸 빌려줬더니 그렇게 해서 갖다 준 사람이 생각이 나요. 그래서 엄청나게 이걸 다시 만드느라고 고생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걸 이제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부러졌던 쪽 이쪽 부분 부러져서 못 쓰는데 여기를 이제 잘라낸 거죠. 이 부분이 연결된 데를 잘라낸 거예요. 그쵸? 그래 가지고 이으려면 또 새로운 새 제품이 뭐가 있어야 되겠죠. 요거를 여기에다가 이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이어서 사용해 줘야 되는데 이으려면 여기에 같은 어떤 또 재질을 집어 넣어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 보세요. 어떻게 이걸 한 손으로 촬영하면서 보여줘야, 또 요거를 어떻게 작업해야 되는지 정말 난감하기도 하네요. 그럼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 이렇게 돌릴 수도 있는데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세워 놔 볼게요. 이렇게 세워 놓고 어디다 세우냐면은 보세요. 이 리프트 이 여기다 세울 거예요. 여기다 기대 놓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세웠죠? 이제 두 손이에요. 두 손만 있으면은 날개 단 듯이 일이 쉽죠. 자, 두 손으로 어떻게 작업하나 보세요. 요거를 잘라야지 이제 또 써먹을 수 있잖아요. 보세요. 요걸 다시 이걸 이렇게 집어넣어 뒤로 물러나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 홈에다 연결을 하고 아무데나 쉬운 쪽으로 빨리 합시다. 연결하고 이렇게 조일 거예요. 이렇게 조여요. 무지막지하게 계속 조이는 게 아니라 조금만 조이고 돌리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서 이걸 자르는 거예요. 한 손으로 영상 찍으면서도 했으니까 뭐 두 손은 너무 쉬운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주라고요.
우리가 옷이 찢어지면 수선하듯이 이 철도 수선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주시라고요. 그래서 고객이 편안하면 여러분들 동네가 편안해지고, 여러분들 동네 차가 편안하면 여러분들 마을 사람들, 동네 사람들이 편안해요. 그래서 그 사람은 여러분들을 늘 고마워하게 된다고요. 자, 봐요. 아우, 옷이 막 내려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들어있는 걸 잘라낸 거예요. 그쵸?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커팅을 한 거예요. 이 부분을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커팅을 한 거라고요. 보이죠? 이렇게 붙어 있는 걸 이 커팅기를 이용해서 절단을 해서 요거를 이렇게 뺄 거예요. 요 뺀 거를 이제 저쪽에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죠. 가져갈게요. 다시 영상 바꿀게요. 요렇게 된 이거를 여기 절개된 이 파이프에다가 이렇게 심을 거예요. 이렇게 심어서 여기 다시 탭을 낼 거예요. 내서 연결해 주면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이걸 다 배운 거예요. 요걸로 이제 이 부분을 이 접시 마냥 테이퍼 가지고 이렇게 벌려 줄 거예요. 그래 가지고 브레이크 수리를 완성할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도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이렇게 해서 파이프도 수선이 되는구나, 송유관 같은 데가 터진 것도 이렇게 송유관을 잇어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송유관이 우리가 터지게 되면 그걸 다 뜯어내질 않잖아요. 그 부분만 절개해서 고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서 고객이 쓸 수 있게 해주면 비용도 절약되고 또 고객이 감사하고 그런 마음을 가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비한다 보시고, 여러분들도 오늘 어버이날, 어버이 주간을 잘 하셔서 어버이 주간에 좀 못다 했던 그 마음이라도 좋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또 영상 중에서 뭐야, 저 부분은 뭐지?
예. 예, 어떻게 오셨어요? 예. 예? 아까 전화하신 분? 예, 조금만 계세요. 예, 차에 타고 계세요. 내가 한 5분만 요거 영상에 담고 차 타고 계세요. 요거 고치는 거 한 4분만 타고 계세요. 예. 자, 그런데 이제 한 1분 정도 그 여러분들과 차 고치는 게 인생에 뭡니까? 인생의 성공이 차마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한테도 잘해야 돼요. 부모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한 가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느 그 결혼 상대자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여자인데 여자 아버지가 이제 살인을 저질러서 큰 폭력으로 해서 막 사람을 죽이다 보니까 감옥에서 거의 살아야 될 형을 받아서 살고 있는데, 그분 딸이 이제 성장해서 결혼 시기가 됐어요. 그래 남자가 있는데 딸이 아버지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이러이렇게 해서 감옥에 있다. 그래 아버지가 아버지한테 감옥에 있지만 비록 얘기를, 우리 결혼 얘기를 하고 싶다 그랬더니 그 사위 되는 분이 그 신랑감이, 아 그래, 그래도 아버님한테 말을 해야지 하고 찾아갔대요. 찾아가서 아버님 우리 결혼을 할 거니까 승낙해 주세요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런데 그 아버지가 내가 이렇게 힘이 하나도 없고 부족한데 나한테 이렇게 와서 물어본다는 자체가 너무 고맙지만 내가 가슴이 아프고 미안하다 그렇게 했대요. 그래서 결국 이제 그렇게 하고 말씀드리고 와서 승낙을 받은 거죠. 그렇게 하고 결혼해서 사는데 아버지는 이제 감옥에서 돌아가셨고, 그 어버이 주간을 맞이해서 딸이 그 얘기하는 거를 이제 조그만한 샘터 같은 책에서 읽었어요, 제가. 자기들이 아버지가 힘이 있고 없고 감옥에 있고 모든 것을 다 떠나서 아버지에 가서 승낙을 받고 기도하고 살았더니 자녀들도 잘 되고 아버지는 그곳에서 돌아가셨지만 어버이날이 돼도 아버지한테 말했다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마음이 편하고 행복하다. 그래서 힘이 없는 아버지한테라도 그런 결혼식에 아무 도움이 없지만 아버지한테라도 내가 승낙을 받았더니 떳떳하고 또 신께 항상 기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됐다.
아버지가 돈이 없고 능력이 없고 감옥에 있지만 아버지한테 먼저 구하고 기도했더니 부처나 예수가 대신 갚아주더라. 이런 그 글귀를 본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거죠. 이게 5월 요번에 본 게 아니라 예전에 봤어요. 그게 머릿속에 떠올라 오늘도 저는 부모님한테 먼저 인사하고 될 수 있으면 부모님한테 하루 1시간 정도 통화를 계속 해줍니다. 그게 한 달, 두 달, 석 달이 아니고 몇 년째 그래요. 그래서 어머님이 건강하죠. 어머님이 건강하게 꼭 약만 사다 주는 게 아니라 대화를 나눠주는 거예요. 어머님한테 내 얘기를 들려주기도 하고 또 내가 어머님 말씀을 들어주기도 하는 거예요. 전화 통화로 충청도에서 여기서 대화를 하니까 어머님도 늘 기쁘고 나도 기쁘고, 그리고 내가 연료를 가득 넣고 거기 안 가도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효도의 그 일조를 할 수 있는 이 전화, 이런 모든 세상에 감사를 드리는 거죠. 여러분들도 힘이 있는 자한테만 기도하지 말고 힘 없는 나의 부모님부터 먼저 하다 보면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어머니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어머니를 대신 그 모습을 보고 부처와 예수가 들어주는 거죠. 그걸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경우에 빠진 짓을 하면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하시고 여러분들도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정말 그 어버이 주간을 맞이해서 옛날에 읽었던 글을 읽어보면서 여러분들과 대화 나눴습니다. 브레이크 파이프는 이렇게 연결을 해서 고쳐 주십시오. 그러면 고객이 바로 여기서 파이프를 여기로 연결하니까 잘 타고 다닐 수 있잖아요. 기술을 이렇게 설명한다는 게 얼마나 그 자기가 많은 노하우를 배웠던 거 경험을 설명하는 건지 아실 거예요. 그 인생에도 살아온 경로, 또 정비 경로, 이런 모든 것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또 서로 들으면서 여러분들도 복을 받기 바랍니다. 악마한테 복을 발라, 나는 당장 10억을 준다면 악마한테 영혼을 팔겠다 하잖아요. 악마는 10억 주고 영혼을 사면 데려가요. 나쁘게 써먹다가 데려가서 죽음의 제단 앞에 올려놓는 거죠. 그래도 나는 그 2, 3년 동안 돈을 써야 되겠다 하고 파는 사람들도 많아요.
파우스트라는 책에 보면은 그런 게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러지 말고 2, 3년만 일하면 차라리 평생 먹고 살 걸 벌 수 있는데, 노력할 수 있는데 3년 동안 한 달에 30만 원씩만 저금해봐요. 그래도 시골에서 땅 한 평 사고 살 수 있는 땅 한 100평 사고 살 수 있는 돈이 벌립니다. 시골 땅 100평 해봤자 1,000만 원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 H모빌이었습니다.